제주 당원 동지 여러분, 서툴지만 제주 사투리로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왕 반갑수당. <laughs> 총선 압승후보 안철수입니다. 제주는 우리 미래를 상징하는 곳입니다. 미래관광, 농업, 모빌리티, 신재생에너지를 선도하는 곳입니다. 전통을 보존하면서도 새로운 성장을 준비하는 곳입니다. 저는 정치를 하는 동안 미래를 상징하는 제주를 찾을 때면 항상 정치 혁신과 대한민국의 미래에 대해서 말해왔습니다. 어제도 저는 당 혁신 방안 발표하고 바로 이곳 제주를 찾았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민주당은 2004년 총선 이래로 거의 20년간 제주 의석을 모두 독식해왔습니다. 당이 새롭게 성장하려면 제주 같은 어려운 곳에서 변화를 만들어내야 합니다.
안철수! 안철수! 안철수!
어제 저는 당 혁신을 위해 저부터 내려놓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제 출마 지역도 전적으로 당에 맡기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당이 원한다면 이곳 제주도 좋습니다. 수도권 험지보다 어렵더라도 기쁘게 출마하겠습니다. 제주에서 20년 만에 총선 승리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런 도전 할 수 있는 당대표 누구겠습니까? 당을 위해 몸 던질 당대표 누구겠습니까? 감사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변화, 혁신을 상징할 사람, 저 안철수입니다.
잘한다, 안철수!
저 안철수를 총선 승리의 도구로 써주십시오. 민주당을 괴멸시키고 반드시 170석 총선 압승 이뤄내겠습니다.
존경하는 당원동지 여러분, 저는 경선 승리만을 위해서 출마한 게 아닙니다. 총선 승리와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출마한 겁니다. 총선에서 한 표라도 더 가져올 후보, 계파 없이 공정하게 공천 관리할 후보, 도덕성, 헌신성, 전문성을 인정받은 후보 누굽니까?
안철수! 안철수! 안철수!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저 안철수만이 내년 총선에서 압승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당원동지 여러분, 정권교체 과정에서 저 안철수가 했던 일들 기억해 주십시오. 4.7 서울시장 재보궐선거에 몸을 던져서 정권교체의 물꼬를 텄습니다. 대선 후보 단일화를 통해서 0.73% 기적의 승리로 정권교체를 이루는 데 기여했습니다. 이제 저는 건강한 보수주의자로서 국민의힘에 완전히, 완전히 뿌리를 내렸습니다. 여러분께 감히 질문 드립니다. 어떤 당대표를 원하십니까? 줏대 없이 이리저리 끌려다니는 당대표, 힘 빌려 줄 세우기 시키고 혼자 힘으로는 설 수 없는 당대표, 이런 당대표로는 총선에서 이길 수 없습니다. 당대표 후보가 대통령 탄핵을 언급하는 정신상태라면, 이런 실수 또 계속 반복한다면 이런 당대표로는 결코 총선에서 이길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부끄러운 당대표 원하십니까? 저 안철수 약속드립니다. 당원과 지지층을 하나로 모으는 통합의 당대표가 되겠습니다. 과학기술 정책정당 만드는 전문가 당대표가 되겠습니다. 능력에 따라 공천기회 보장하는 공정한 당대표가 되겠습니다. 저 안철수 믿어주십시오. 당원들이 자부심을 느끼는 명품 정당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존경하는 제주당원 여러분, 저는 대통령직 인수위원장으로서 국정과제를 만들었습니다. 제주의 발전을 어떻게 도와야 하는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공항!
제주 2공항 조속 착공! 신항만 건설 제가 챙기겠습니다. 제주 관광청 신설, 미래산업 육성 제가 챙기겠습니다. 유능한 여당 대표로 책임지고 제주를 더욱 발전시키겠습니다. 또한 이번 전당대회는 안철수와 김기현 두 사람 중에 선택하는 선거입니다. 누가 더 총선 승리에 기여할 수 있는가? 누가 더 당당한가? 누가 더 도덕적인가를 놓고 오늘부터 진검승부를 펼칩니다. 그래서 요구합니다. 국민과 당원이 우리 둘 중에서 누가 더 당대표 적임자인지를 판단할 수 있도록 저와 김기현 후보는 더 많은 후보로 경쟁해야 합니다. 결국 안철수가 이깁니다.